언니 차 있어요 혹시?
어, 차는 없어요.
차는 없어? 언니 나 뭐 하나 말할게요.
네.
올해 차 조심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내년 3월까지는 설 넘기기 전까지는 검은색 차에 들이박는 게 보이거든?
어, 어, 네.
차랑 사대가 안 맞아 본인은 자체는.
네.
왜냐면은 근데 그 차 자체를 보여준 거 보면은 언니 자체에서도 일단은 사주로는 나는
네. 여보세요?
잠시만요.
네.
이거 잘 들고 계셔요?
네. <clears throat>
검은색 차가 보이는데 언니 혹시 3년 전에 돌아가신 양반 계셔?
집에요?
어.
어, 아니요. 3년 전에 죽은, 뭘, 없어요.
그 초상난 적이 그 약간 3년 그 후 뒤라도 남자분.
어, 아니, 집 쪽엔 없어요. 그리고 친가, 뭐 할머니나 이쪽은 잘 모르겠는데, 모르겠는 게 제가 집에서 나와 산지 좀 이제 한 5년 정도 돼서 소식을 못 들어가지고.
응. 5년 정도?
어,
어,
네. 부모님은 근데 돌아가시거나 그런 건 없고요.
어, 그래요. 일단은 어떻게 보면 언니 사업할 거야?
네. 아니요, 저는, 아, 사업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제가 하는 일이 타로 쪽이에요. 근데
어.
음,
지금은 쉬고 있는데 이게 저한테 잘 맞는 일인지 좀 궁금해가지고.
솔직히 1월 7일생이면 타로로 풀어먹고 살기는 아까운 팔자다, 아가씨.
음,
타로로 풀어먹고 살기는 아깝다. 그래도, 뭐, 오히려 그래도 타로 해도 안 맞는 거는 없었어. 그래도 오히려 짜맞추기라도 해도 그래도 타로로도 사람들 좀 더 잘 봐줘가면서 잘 맞춰왔어. 어?
네네.
잘 맞춰왔는데 솔직히 언니 성에는 차지는 않아. 솔직히 언니 사주는 진짜로 검은색 그 람보르기니 타고 다니는 그런 사업가 사주야. 솔직히 언니 초년에 살아왔을 때 일찌감치 집에서 나왔으면 안 됐었어.
아,
너무 일찍 나온 게 집에서 후회가스럽다. 왠 줄 알아? 왜냐면 집에서 안 나왔으면 본인 사업장 차려줘가지고 발가락으로 돈 세고 살면서 내 사업 우려가면서 진짜 사업 성공하고 지금 있을 팔자였었어. 이 깃발 나오는 거 보면은.
네, 맞아요.
제일 좋은 거잖아.
집에서 나오고 나서부터 일이 꼬여요.
그치? 지금 내 말 맞아.
네,
집 나온 거 후회한다 그랬지 방금.
네.
진짜 그 집 안 나왔으면 언니는 발가락으로 돈 세고 있으면서도 진짜로 어떻게 보면은 사업하면서 진짜 떵떵거리면서 난 진짜 타로카드 이런 거 봐주지 않았었어. 왜 방황 혼자 해가지고 왜 혼자 이 지경까지 된 거요?
아, 그때 이제
아무리 부모님이 지랄 맞고 욕하고, 어?
엄마랑 사이가 좀 안 좋아가지고.
아무리 부모님이 지랄 맞고 욕하고 뭐라 하고 그거 못 참아서 본인 성격 본인이 죽여야 되는데 본인이 못 참으면은 그거는 본인 폐가 망하는 거야. 왜 폐 망할 짓을 뭐하러 해? 아버지가 그 사업장 차려줄 수도 있었었는데, 어?
맞아요. 아빠가 저를 제일 좋아하시고 뭔가, 네.
진짜로 집 나가서 살았던 게 후회스럽다가 정신 차려야 써야 되는데 이게 뭐야?
<laughs>
진짜 아깝다.
아, 음,
앞으로 일단은 지금은 방법은 없어요. 지금 이 일은 어쩔 수가 없고 일단은 우선은 지금 사업장도 사업장이지만 원래는 진짜 사주가 정말 잘 돼야 되는 사주가 정말 분명해. 근데 너무 안타까워.
음,
뭘 해도 안 돼 이거는. 언니는 지금으로 봐서는 좋은 인연 만나서 시집가는 방법밖에 없어.
아, 아,
근데 남자 한번 만났었지. 남자 때문에 그때 집 나간 거 아니야?
맞아요.
그치?
네,
남자 때문에 집 나간 거잖아.
네.
그거에 미쳐가지고 그렇게 된 건데, 누구 원망을 해?
아, 소름
누구 원망할 것도 없어. 본인 자숙하고 살아. 알았어?
네, 아, 어떡해. 어, 맞아요. 아, 신기하다.
앞으로 많이 빌고 잘 됐으면 좋겠어요.
네,
진짜로.
네,
아버님한테 다시 연락하고 집 들어가, 얼른.
네, 감사합니다.
내가 눈물이 나. 여기 할미, 본인네 집 할미가 막 눈물 나.
네. 음,
막 눈물 날라 그래.
아, 근데 용기가 안 나요. 이제 너무 오래돼가지고.
근데 애기 하나 지웠어. 애기 몇 명 지웠어, 그때. 그 남자랑 해서. 그 씨.
한 명이요.
한 명 지웠어?
네,
지금 너 풀 거 되게 많거든?
네.
집 가서 자숙하고 죄송하다 싹싹 빌고 집 들어가.
음, 네, 알겠습니다.
지금 방황하지 말고. 오늘 그래도 돈복 없는 사주는 아니야. 집 들어가야 살아.
네.
그래야 남자도 부모님이 알아서 이 남자 만나라 그러면 그 말 잘 듣고 부모 말 잘 들어서 안 좋을 거 하나도 없다. 부모님 잘 배우고 그리고 나라에서 진짜 공부 많이 하신 분들이야. 부모님들이. 맞죠? 아니요?
네.
그니까 부모님한테 잘못했다고 빌어.
음, 네, 알겠습니다.
그래요.
감사해요.
앞으로 좋게 빌고 애기한테 미안하다 사과하고 애기 꼭 천도시켜.
네, 네.
음, 그려.
연락드릴게요. 네.
대박 사건이다. 아, 여러분.